이거 오천 원.
아, 잘하죠.
이거 보이나요? 보세요.
오.
보이나요? 핫치즈볼이에요, 핫치즈볼. 그 흑당 치즈볼인가 뭔가 그거고요. 이거는 뭐지? 이거는 무슨 햄치즈 빅 스틱인가 뭔가 몰라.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을까요?
네.
흑당이 들어있네요.
봐봐. 흑당 들어있어.
다네요. 약간 빵집에 이런 거 들어있네요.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
빵집에 이렇게 생긴 거 있어요? 전 몰랐네요.
그거 있잖아. 찹쌀볼. 맛없어?
아니, 매우려면 확 맵던가. 이건 그냥 빨갛게만 해. 그리고 매운 향이 나는데 치즈 냄새가 안 나.
먹어 이거.
이건, 이건 진짜 별로예요. 비비큐 회장님 죄송하지만 이거 진짜 별로예요.
근데 이거 메뉴 개발 회장님이 하는 거 아니야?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 이거.
<clears throat> 아무리 핫이 대세라지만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치킨 이거 이번에 신메뉴 나온 거 오십만 돌파했나? 어쨌든 그렇거든? 그래서 지금 기세 등등해져가지고. <laughs> 엄마 이거 어때요?
그냥 맵기만 하네.
치즈 맛이 안 나.
치즈 맛이 나는데.
아, 어쨌든 약간 애매한 매운맛 아니에요? 난 오천 원 주고 사 먹지 않겠어.
겉부분은 맛있네.
이건 어땠는데?
찹쌀 도넛 맛이라니까?
음.
하나 놓고 자르면 안 될까요?
갈릭 디핑 소스랑 먹어도 맛있네.
전 잘해요. 이거 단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차라리 그냥 치즈 치즈볼로 만들지.
이건 근데 이건 치즈 아닌 것? 이거 치즈야 이게? 아니지?
아닌 것 같아.
응.
찹쌀 도넛 맛이래 그냥.
약간 계피 맛 나는 되게 뭐, 무슨 먹어본 맛이야. 이것도 완전 먹어본 맛일 것 같아.
이거 이름이 뭐예요?
땅 무슨 볼인데.
그냥 도넛이네요.
근데 이거 다섯 개 오천 원. 엄마 지금 하나 드셨죠? 천 원 드신 거예요.
치즈볼 먹고 싶어요. 맘스터치 거.
<laughs>
호불호가 갈리니까요. 흑당이요 너무 달아요.
식당은 원래 많이 달아요.
음, 이것보다는 이게 괜찮은 것 같고 이것보다는 치즈볼이 괜찮은 것 같네요.
음. 일단 이거는 음, 진짜 아니야.
음, 이건 no no. 혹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이거는 패스.
아, 둘
이거는 근데 맛없을 수 없어요.
치즈 스틱에 햄 들어간 맛인데?
음, 찹쌀에다가. 야, 우리 뭐가 제일 맛있었는지 찝어. 하나, 둘, 셋. 만장일치. 혹시 이거 세 개 중에 고민이 된다. 다 먹을 사람 말고 세 개 중에 한 개만 꼭 먹고 싶은 사람은 이것만 드세요.
이건 그냥 줘도 안 먹어 돈 줘야 먹을 것 같아요.
진짜.
하지만 비비큐 회장님 이건 괜찮아요 나름. 아, 조금 비싼 감은 있어요 비비큐 회장님.
원래 비비큐는 다 비싸.
아니 근데 비비큐는 좋은 기름 쓰니까 뭐.
아니, 맛은 있는데 그냥 치킨, 치킨한 맛이네.
그러니까 아니 맛있고 좋아.
치킨맛.
그래서 비비큐는 치킨으로 몰고 갔으면 좋겠어.
비비큐는 치킨이지.
아니, 비비큐는 황, 황올이 있다 이거 황올.
치킨을 딸기잼이랑 먹는다고요?
정말 맛있을 것 같지 않나?
어, 내가 안 좋아하는 부위들인데.
아니, 내가 먹고 있는 게 그건데. 누나가 좋아하는 부위인데.
내가 좋아하는 부위지.
진짜 육즙 대박.
자랑하는 건가?
놀리는 거야.
야, 내가 네 그 정도 놀림에 뭐.
음.
밥만 좀 잘라가면 안 될까? <laughs>
와, 치킨 맛있는 부위 잘라달라고 해서 나 주는 동생이 어디 있습니까 진짜.
응, 카메라 안 켜져 있으면 안 줬을 거잖아.
인정!
응. 제가 잘못 생각했네요.